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랙볼트 화이트플레어 카드 앨범 세트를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비크티니 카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비크티니 카드랑 블랙볼트랑 화이트플레어 이렇게 총 6팩까지 포함하고 여기 카드 앨범까지 이렇게 들어있는 팩입니다. 사실 요 비크티니 프로모 카드 때문에 구매하긴 했는데 요 나머지 블랙볼트랑 요 카드 수납도 한번 어떻게 돼 있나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한번 열어봅시다. 슉. 오, 테이프가 이쪽에만 있네요. 슉. 그래서 한번 이렇게 쑥 꺼내면, 왜 안 꺼내지지? 자, 보시면 이렇게 일단은 카드 앨범 이렇게 3장씩 들어가네요. 오, 은근히 많이 들어갈 것 같아. 이게 엄청 많아요. 카드 앨범. 그러고 여기 보시면 비크티니 프로모 카드입니다. 오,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여는 거죠? 오, 이렇게. 아니, 일단 열어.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안에 화이트플레어 3팩, 그 다음에 블랙볼트 3팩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까기 전에 요 promo부터 한번, promo 잠깐 두고 일단은 요 팩부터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좋은 게 나와줘야 할 텐데, 여기서 promo가 있는데 여기다가 딱 좋은 것까지 나오면 엄청, 뭔가 반짝이가 보여. 일단 일반 카드들은 좀 넘기고, 오, 일단은 몬스터볼 카드 기어르, 그 다음에 비리디온 레어 카드네요. 아쉽네요 조금. 요번 거는 좀 좋은 게 나와줘야 할 텐데, 이것도 좀 빠르게 넘기면서 볼게요. 어? 이 연속으로 똑같은 카드가 이게, 이거 보이시나요? 살짝? 몬스터볼 카드네요.
똑같은 카드 연속으로 나오길래 뭐지 했는데 하나는 몬스터볼 카드네 이거. 오, 연무왕 레어 카드. 어우씨, 설마 레어 카드 끝은 아니겠죠 설마. 워릭강대. 오, 바니프티 몬스터볼 카드. 오, 더블 레어 엘풍. 자, 다음 이제 블랙볼트를 한번 세 팩 까볼게요. 지금 화이트 플레이어스는 최대가 더블 레어거든요. 여기선 설마 어떤 식으로 나올까? 오, 다분히 몬스터볼 카드, 코바룬 레어 카드. 자, 다음 팩. 조리비안. 제발 좋은 거 하나. 불비달마 몬스터볼 카드입니다. 오, 메로에타 EX 더블 레어입니다. 일단 똑같이 더블 레어 하나씩 나왔어요. 자, 마지막 팩입니다. 과연 무슨 카드가 나와줄지. 좋은 게 나와줘야 할 텐데. 던짐이 몬스터볼 카드입니다. 끝이네요. 몬스터볼 카드 각 한 팩당 한 개씩이랑 이렇게 더블 레어 하나씩 나왔네요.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은 팩을 다 까봤으니까 한번 요 카드 앨범 세트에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한번 넣어봐야겠죠? 어디를 넣는 거지? 오, 여기 위에 이렇게 있네요. 보시면 요 카드를 예시로 들면 보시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넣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넘기면 이렇게. 그리고 혹시 여기 반대편도 있나요? 넣는 게? 한번 반대편도 있나 한번 볼게요. 오, 있네요.
이게 보면 이렇게 해서 총 앞뒤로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오, 이렇게. 그럼 총 앞뒤로 한 장에 6개씩 들어가네요. 그러면 근데 보시면 은근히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이게 보이시나요 지금? 종이 개수가? 와, 은근히 엄청 많이 들어가서 이거 혹시 보관할 곳이 없으신 분 한 번쯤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개수도 많이 들어가고 디자인도 은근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앞면 이렇게 생겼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여러가지 포켓몬들이 이렇게 쑥 나와 있네요. 오, 자, 이렇게 블랙볼트 화이트 플레어 카드 앨범 세트를 한번 언박싱 해봤는데요. 확실히 요 앨범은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나온 것 같고 요 비크티니 프로모 카드도 엄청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드네요. 근데 아쉽게도 같이 들어있던 블랙볼트 화이트 플레어 총 6팩에서는 그렇게 좋은 카드가 나온 것 같진 않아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비크티니로만으로도 만족스럽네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이만.